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믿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 한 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자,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요, 예배 다 끝나고 나서 여기 일렬로 다 질서 있게 주시고 저 쓰시면은 다 드립니다. 예배 끝나지 않았는데 여기 뭐 막 이렇게 몰려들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저희가 표를 받는 사람은요, 무슨 일이 있다 해도 그분은 우리가 해드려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기요, 물론 이제 뭐 작은 거라도 그렇게 드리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말씀으로 어쨌든 간에 여러분 구원받고 은혜 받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 목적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 말씀을 듣는데 집중해서 잘 들어보십시오. 말씀만 제대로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노년의 삶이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이전하고 달라요. 그 뭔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많은 목사님들이 와서 목이 터져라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요, 눈치 빠른 사람은요, 저 양반이 뭐하러 여기 왔나를 잘 생각하셔서 뭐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잘 들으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다시 한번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자, 예수님이요, 하나님, 어느 날 말이죠, 예수님이 말이죠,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 제자들이 말이죠, 아, 예수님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문제가 뭐냐면은요, 뭐 베드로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말이죠, 예수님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게요, 우리는 살아야, 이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현실적인 문제가 이제 봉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이죠, 예수님 앞에 그런 얘기 못하고 예수님 뒤에서 지들끼리 수군수군 궁시렁궁시렁 되는 거예요. 야야 베드로, 너 마누라 뭐 뭐 좀 뭐 돈 좀 달라고 하지 않느냐? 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게 도대체 말이야, 예수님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해결이 안 돼서 오늘도 아침에 나오다 보니까 말이죠, 마누라가 바가지 긁는데, 어? 야고보 너는 어떠냐? 요한 너는 어떠냐? 아, 이렇게 말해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이 지들끼리 얘기가 된 거예요. 사실요, 예수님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문제가 안 생길 수 없죠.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걱정이 되죠. 이건 현실이에요. 실제적인 문제예요. 이렇게 말해 제자들이 말이죠, 예수님 앞에 바로 얘기할 수는 없고 뒤에서 수근, 수근수근 되는 겁니다. 이게 마태복음 육 장을 읽어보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초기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딱 김새를 저기, 어, 눈치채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많은 거예요. 자, 너희들이 말이지. 지금 가만히 얘기를 눈치 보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을 하는데, 자, 내 얘기 좀 잘 들어봐라. 또 보라 이거. 공중에 나는 새가 말이야. 일하는 거 봤느냐 이거. 하나님께서 먹이시지 않겠냐. 들에 있는 백합화를 보라 이거. 그 들에 있는 백합화도 다 어, 이쁜 꽃으로 입히지 아니하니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말이지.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목청을 어, 북돋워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이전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 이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요, 값비싼 화초는요 사람이 기릅니다. 값비싼 화초는요 온실 속에서 특별한 장소에서 전문적인 기술 갖고 있는 사람이요 정성을 들여서 사람이 기워, 저, 저, 길러요. 값비싼 화초는요. 그런데 들풀과 같은 풀은 누가 키운다? 들풀과 같은 꽃은 누가 키운다? 하나님이 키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 비싼 화초는요 사람이 온천 속에 심어놓고 기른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천지 자연을 가버려. 백합화를 비롯한 들풀 같은 거 여러분 사람이 먹을 물 줍니까? 사람이 가서 뭐, 뭐, 뭐 비료 줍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산에 있는 모든 말이요 식물 들풀 하찮은 이 백합화 이건 다 이 사람이 관심 밖에 있는 중요시 생각하지 않은 이 들풀들은요 하나님이 입히시고, 입히시고 말이죠 자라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세상 잘 나가는 사람은 다 딴 데가 있어요. 아, 주들 신 믿고 주들 믿고 주들 기술 믿고요 다 세상 속에서 말이죠 나름대로 열심히 삽니다.
근데 세상에서 천대받고 박해받고 말이죠, 무시받고 말이죠, 돈 없고 말이죠, 실패하고 좌절한 사람들, 들풀과 같은 사람은 누가 입힌다? 하나님께서 입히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솔직히 서울역에 와 있는 사람의 대부분이 그런 거 아닙니까? 세상에서 실패하고 좌절하고 말이죠, 다 사업 말아먹고 가장 날아가고 말이죠, 어느 곳에 사람 다 떠나가고 말이죠, 아내고 남편과 애들도 다 떠나보내고 말이죠. 그렇게 홀로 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들풀 같은 그런 사람들 누가 입히신다? 서울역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의 모든 문제를 입히시고 도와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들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입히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야. 하물며 너희일까 뭐냐 이게. 들풀보다 백합화보다 공중에 나는 새보다 더 귀한 천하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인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겠느냐 이게. 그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러분요, 우리 인생을 말이죠 도우시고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신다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여기 삼십삼 절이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회사에 가도 아, 사장의 뜻대로 일해야 월급 받아요. 간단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는 이 사장의 뜻대로 일하지 않고 성실치 못하고 말이죠, 맨날 옆에서 말이죠 놀고 자빠지고 말이죠. 그러면 말이야 그 사장이 쓰겠어요? 한 달 아니라 하루 쓰고 나서 당장 해고시켜버리죠. 하물며 회사에서도 사장의 뜻대로 일해야 월급 받아요. 여러분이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말이죠, 예, 무엇을 마실까 하는 뿐만 아니라 영혼의 모든 문제, 예, 질병의 모든 문제, 삶의 모든 형편 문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데 조건은 뭐냐? 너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와여 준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는 옛날에 우리가 했던 문제인데, 했던 일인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거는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가 할 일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여러분, 일을 분명히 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일하고 생각하면 나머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야, 그 제자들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걱정하는데 내가 지금 설명하지 않았냐. 들의 백합화, 뭐 공중에 나는 새 다 입히고 먹이지 않느냐. 하물며 너희가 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은혜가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되죠?
아, 삶의 모든 형편을 내가 짊어지고 내가 말을 해결하고 할 줄 알았는데, 삶의 모든 형편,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는 삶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필요한 모든 걸, 아, 그거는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이거 하나님의 문제로구나. 내가 해결해야 할 것은 오히려 말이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로구나. 이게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반명이, 이 방향이라든가 이 방법이 분명히 정해졌어요. 자, 이러고 나서 주님께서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이죠, 이렇게 삼십사 절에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삼십삼 절만 돼도 되는데 삼십사 절을 왜 또 하셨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덧붙입니다. 자, 여기 잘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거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내일 일을 하나님께 다 맡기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너희 내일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 이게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 사족을 다는 이유가 있어요. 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내가 먹을 거 마실 거 다 해주겠다. 그러니까 앞으로 너희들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내일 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내일 일을 다 알아서 너희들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럴 테니까 앞으로 되어질 모든 문제, 근심, 걱정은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여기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요, 낚시한 분들은 알아요. 낚시한 분들은 낚싯대를 걸어놓잖아요. 한 시간이 지나도 두 시간이 지나도 이게요, 입질을 안 해. 재미가 없어. 근데 꾸준히 기다리다 보면 말이죠, 이게 딱 하면 끌리는 게 있어요. 딱 하면 말이에요, 저 끝에서 다다닥 하면 이게, 이게 이 진동이 온다 이거예요. 낚시하는 분이 좋아하는 것이 물론 물고기를 뭐 잘 먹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요거 입질 딱 하면 걸려오는 게 있어요. 요거 요 쾌감, 요거 때문에 낚시 가는 거 아니에요. 밤새도록 여 마누라가 그렇게 뭐라고 지지고 볶고 해도 이게, 이게 가는 거예요. 딱 하면 이거 입질하는 거 요거 때문에 낚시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요, 우리가 말이죠, 많이 기적이 문제가 있고 고민이 있고 갈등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주님께 딱 기도하잖아요. 아, 기도해도 말이요, 야, 응답에 대한 게 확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 이게 도대체 말이죠, 입질이 안 와, 입질이 안 와. 아무런 응답이 없어. 그래도요, 꾸준하게 기도해보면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고 아니면 하루 이틀 삼 일, 사일 기도하잖아요. 하다 보면요, 어느 날 딱 입질이 와요. 야, 이거 하나님께서 들어주셨구나.
야, 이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구나. 이게 어느 날 순간 딱 감이 와요. 마음의 평강이 쫙 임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 얘기하는 거 기도와 간구로 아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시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아, 우리의 삶의 형제 처제 주님께서 잘 아세요. 다 그런 걸 아시고 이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일에 대해서는요, 아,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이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주제의 말씀을 지금부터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는 오늘 제목이 바로 그런 거예요. 자, 자 보십시오. 걱정하는 것도 하루에 그날 걱정거리만 하라는 것입니다. 평생 걱정할 것을 그날 하루에 다 해서 절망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다가 한 십억을 빚졌다고 합시다. 많은 사람이 십억을 빚지면 말이죠, 바로 넘어져요. 십억을 어떻게 갚느냐 이거예요. 예? 십억을 어떻게 갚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채권자가 와서 하는 얘기야. 야, 너 내게 십억에, 아니 십억이면 뭐 편하게 일억이라고 합시다. 자, 일억을 빚졌는데 채권자가 와서 너 일억을 너 하루에 일 년에 다 갚을 수 있겠냐? 어, 그건 어렵다. 그건 십 년 동안 나눠서 갚으라. 예를 들어서 채권자가 그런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요, 일억이라는 돈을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도가 나고 사업이 돼갖고 당장 오늘 갚아야 된다고 한다면 그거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대부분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예를 들어서 십 년 동안 일억을 갚으라고 한다면 내가 집에 앉아서 계산을 해보니까 일 년에 한 천만 원만 갚으면 돼요. 십 년이면 되죠. 일억 되죠. 그럼 일 년에 천만 원이니까 한 달에 팔십오만 정도만 갚으면 돼요. 그러면 말이죠, 하루에 삼만 원 정도만 갚으면 된다는 결론이 나와요. 무슨 얘기냐? 어떤 사람은요, 일억에 빚이 있다고 생각하면 말이죠, 이걸 내가 어떻게 갚어? 앞으로 천천히 십 년 동안 갚아야 될 모든 근심 걱정 오늘 다 한다로서 절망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일억이라는 돈도 십 년 동안 갚는다고 생각할 때 내가 오늘 하루 삼만 원만 갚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큰 문제를 말이야 내가 하루아침에 다 생각한다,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절망이에요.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한번 고난을 당하면 아이고 어쩌나 이렇게 해서 고난이 오면 내 인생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하고 절망 바로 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들어서 말이죠, 한 가정에 이혼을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느 집에 가보면 말이죠. 이혼, 아들이 이혼을 했어. 그런데 부모고 뭐 손자고 나부끼고 뭐고 다 우울해. 아들 이혼했다고. 어? 아들 이혼했다고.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아들이 이혼했네 갖고 부모부터 생각해서 모든 사람이 우울해, 침울해, 낙담이 되더라고요. 내가 그런 가정을 보고 저런 어리석은 집이 어디냐. 여러분, 이혼은 그냥 뭐 이혼한 그것만 문제예요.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이혼이라는 문제를요, 부모가 형제고 뭐고 다 마음에도 이를 어쩌나 이를 어쩌나 이러잖아. 그러면요, 이 문제 그냥 이혼한 거 하나밖에 없는데 온 가족이 다 슬픔과 좌절과 우울증에 다 벌려 그 집안이 완전히 쑥대밭이 되더라고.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그럴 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얘기가. 그냥 아들이 이혼한 것뿐이야요. 그럴 때일수록 참 안 됐구나 동감은 하죠. 그렇지만 그 이혼 하나 했다고 해서 사람 절망하고 온 집안이 망하게 말이야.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이혼한 것뿐이에요. 예? 그 오히려 말이야, 그 아들, 야, 뭐 이혼하고 살다 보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럴 수밖에 없고, 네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됐냐. 같이 동감을 해주고 아파해주고, 그 다음에 가족이라고 해도 긍정적으로, 야, 너는 이혼한 것뿐이야. 네가 앞으로 해야 될 게 많고 좋은 일도 많은데 너무 거기에 대해서 연연하지 말라. 여러분요, 문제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리 큰 문제라고 하더라도 하루 정도 근심 걱정할 정도로 축소해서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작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 다른 게 뭐냐면요, 마귀는 뭐 한 가지가 문제 생기잖아요. 그럼 이만큼 뻥튀기 해서 아들이 그냥 뭐 이혼한 것뿐이다 온 가족을 다 그냥 슬픔과 좌절하고 절망에 빠져갖고 말이야 패가망신시키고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무리 문제가 커도요, 여러분요, 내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내가 걱정할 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를 작게 생각하라 이거예요. 뭐 그렇게 이렇게 크게 생각을 해서 말이죠, 뭐 요만큼밖에 뭐 잘못한 것밖에 없는데 이따하게 말이야 부담스럽게 생각해서 말이죠, 집안을 우울하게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아니 어, 뭐 옛날에 이제 오늘 아침에도 그래요. 오늘 아침에 있다가 일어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요. 힘들어요. 그래서 되게 생각해요. 아우, 내가 이렇게 피곤하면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내일도 피곤하겠지, 모레도 피곤하겠지, 앞으로 내 인생 다 피곤하겠지. 그러면 어떡하나? 여러분, 즉시 절망이 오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생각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는 생각이 그럴 필요 없지. 내가 피곤한 건 오늘 아침에 일어난 거, 요때만 내가 피곤한 거지. 안 돼. 이를 얼마든지 즐겁게 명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러니까 말이죠, 이 부담스러운 게 싹 사라지면서 그냥 오늘 하루만 내가 피곤한 것 뿐이야. 여러분, 딱 정리가 되니까 피곤한 게 문제가 안 돼요. 여러분들도요, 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듭니다.
어떤 문제 생기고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힘들어. 그러면요 바로 드는 생각이, 아유 내가 나이도 먹었지 이렇게 힘들고 피곤한데 내가 내일을 어떻게 살까, 모레는 뭘 해서 먹고 살까. 여러분 바로 이렇게 절망되고 말이죠. 예? 얼마나 말이야 인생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지 몰라요. 그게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오늘 하루 걱정할 것만 하고 나머지는 맡기, 하나님께 맡기면요 그 큰 문제라고 하는 것도 가볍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젊은 시절에, 아 물론 지금도 젊지만 아주 저, 저 삼십 대 때 자전거를 하나 샀어요. 사이클 자전거. 자전거를 하나 사가지고요. 저기 홍천에서 원, 저기가 이제 강원도 홍천에 살 때예요. 아, 홍천에서 이제 그 이제, 이제 요 원주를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간 적이 있어요. 강원도에는 산이 많습니다. 근데 홍천에서 원주를 가려면 높은 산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갈 때는 힘이 있으니까 자전거를 타고 그냥 넘어갔어요. 그때는요, 이게 몇 단 몇 단 있는 자전거가 아니에요. 다 그냥 일 단이에요. 어쨌든 간에 그 홍천에서 원주를 갈 때 그 큰 산을 넘어서 갔어요. 그런데 이제 원주에서 홍천을 올 때 보니까 또 그 산을 넘어야 되겠거든요. 그 산을 넘어야 돼도 넘으려고 이제 한참 올라가느냐 중간쯤 올라가서 열심히 올라가다가 아이고 정상이 얼마나 남았나 하고 정상을 딱 쳐다보는 순간 바로 그 자리에서 내렸어요. 못하겠더라고요. 갈 길이 멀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담감 때문에 자전거 타고 더 이상 못 가고 그 자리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갔어요. 무슨 말씀이냐? 저 같은 경우는요, 그렇게 정상을 볼 것이 아니라 내 바로 앞에 가야 할 것만 생각하고 묵묵히 인내하면서 갔으면 정상까지 갔다는 거예요. 자전거 타고. 근데 먼 정상을 보니까 어이구 저걸 언제 다가 라는 마음이 들어오는 순간, 그 걱정거리가 들어오는 순간 바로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끌고 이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인생의 큰 문제라고 하더라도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걱정할 것만 걱정하라 이거예요. 오늘 내가 앞으로 내 앞길 걸어갈 거 묵묵히 참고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많은 사람이 어떤 문제를 만나면 뭐 그냥 작은 문제들 이만큼 뻥튀기해서 근심 걱정해서 스스로 절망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내일은 내일 맡기고 오늘 근심 걱정할 것만 하라 이거예요. 왜 뭐 앞으로 여러 해를 거쳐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오늘 내가 다 해결하지 못하면 죽을 것 같아 절망에 빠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문제가 생기고 문제에, 문제에 대해서 생각은 해야 되지만 그 문제에 빠져갖고 절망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의 집에 갔습니다. 나사로는 굉장히 예수님께 사랑하는 가족이죠. 예? 형제였죠. 그런데 나사로가 말이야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이제 소식이 들려와서 예수님께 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딱 가갖고 보니까 이게 뭐 그냥 뭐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니까 완전히 초상집이에요. 다 울고 불고 난리야요. 그런데 여기 예수님이 행한 거를 보면 말이죠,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많아요. 뭐냐면은 예수님은요, 그렇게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의 집에 가서 같이 동감을 합니다. 아, 사랑하는 이게 어? 이 형제가 죽었으니 얼마나 마음이 슬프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같이 눈물을 흘립니다. 슬픔과 어려운 문제에 동감을 합니다. 근데 동감을 하지만 그 죽음에 빠져서 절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의 집에 와서 그 슬픔을 같이 동감하는 의미에서 눈물을 흘려요. 그렇지만요, 죽음에 빠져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말이죠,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그 집에 와서 그 유명한 부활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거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게 부활 생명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이야, 죽은 지 사 일이 지난 나사로 앞에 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를 살렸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은요, 어려운 문제에 동감은 하죠. 그러나 거기에 매여가지고 절망에 빠져서 말이죠, 예? 정말 어렵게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어떤 큰 문제가 있더라도 그 문제의 어떤 어려운 거는 알죠. 그러나 그 문제에 대해서 너무 빠져들어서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큰 문제도 오늘 하루 내가 걱정할 것만 걱정하고, 그 다음에 내일 해야 될 문제, 처리해야 될 문제는 그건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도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합니다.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 속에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